민박 가는 중. 히. 안녕하세요. 그 11시 10분 예약한, 네네.
딸기 치즈 하신 분.
네.
딸기가 조금 시큼해서 그냥 달콤한 걸로. <laughs> 샤인을 올렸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시간 되세요.
네. 산딸기 치즈케이크로 했어요. 어? 저건가? 아니네. 8번. 케이크 쏟아지면 안 돼서 안전매트 해놨어요. Hi. 노란색 여기네. 예약했는데요. 네. 네. Hi.
호지는 뭐 그렇게 일하고 있노?
뭘 더 기를 거다.
머리 내보다 길다. 저희 스시 코스 2개, 사시미 코스 2개.
아, A 두 개랑 스시 두 개.
A 두 개랑 스시 2개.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다른 거 안 필요하시고?
네.
그걸 많이 막히네.
퇴근 시간. 그래서 나도 원래 퇴근 시간이라서 한 30분 일찍 왔거든.
맞지? 근데 더 길러요.
많이 어찌
어디까지 기르려고? 그래서 유튜브에는 못생긴 남자들이 머리를 기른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그러면 내가 못생긴 사람이 되잖아. 그게 아니라.
다시 얘기해봐.
저번에 내 수염 길러서 사진 보여줬던 게 기억나?
응, 응.
나 해보고 싶었던 게 몇 개가 있었어.
응.
그랬는데 이제 용기가 없어서 못 하고 있었던 거지, 사실.
응.
못 해봤던 거지.
응, 응.
그랬는데 이제 유튜브를 가만 보니까 못생긴 사람들도 이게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응. 응.
용기를 받아가지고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아.
지금까지는 신포도였거든.
어.
신포도에서 아니 안 어울리겠지 약간 이 생각이었는데 아니, 해보고 안 어울리면 자르면 되니까.
아.
이거 물인가?
참치 물회래.
어.
이거는 육사.
육회
육회.
육회.
이거 아까
저거 맛있어.
샐러드.
새우 감자수.
새우.
많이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압력밥솥에다가 계란 삶으면 맛있다.
맛있겠네. 그건
어, 맥반석 계란 맛있.
맥반석 계란.
근데 오는데 아빠가 길을 너무 잘 아는 거야.
음,
그래서 아빠한테 아빠 와봤나? 그러니까 아 <laughs> 이렇게.
음, 음. 어떻게 여기를 찾았어?
인터넷 겁내 뒤졌지 뭐.
왜 그 여기가 뭐 추천?
응, 마산 환갑 식당, 뭐 마산 잔치 식당,
하하.
아,
마산 환갑 횟집 이런 식으로. 응,
아, 와서 환갑을 많이 한가 봐.
응. 약간 그런 뭔가 격식 있는 그걸로 많이 온다 봐.
아니면 뭐 이렇게 상견례 하는데 이런 데인가?
음, 음,
내가 재밌는 얘기야. 재밌지 않다.
음,
그 생선회를 먹을 때 초장에 찍어 먹으면 제일 하수, 간장에 찍어 먹으면 중수,
음, 음.
음.
그 된장에 찍어 먹으면 고수.
어,
아, 된장에 찍어 먹으면 고수라고?
예.
왜?
몰라, 그렇대. 나도 이유는 잘 모른다.
우리는 초장과 그 간장을,
배우시
아빠, 이거 꼬치 먼저 먹어라.
초장과 간장을 섞으면 어때?
하하 그러면 이제 중수,
아니지, 중하수지, 그거는.
그래 중하수.
응.
음.
전 그 고수 그 미식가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아, 그래?
수, 중하수. 중하수.
중하수. 하수.
서울 하는 초장에 찍어 먹는 거라.
아빠도, 응?
네. 황당 그 자체.
냐.
많이
많이 먹고 있다.
뭘?
내 거 찍어라. 네 거 별로 안 이쁘다.
다 먹고 그릇을 빈 걸로 뺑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런가? 어, 이게 좀 예쁘긴 하다, 야.
맞지?
응. 야.
지금 우리 오이가 열심히 달리고 있다.
오이 좋아.
오이 전구지.
오이 탕탕이.
응, 오이 탕탕이네.
근데 얼마 전 친구가 해줘서 먹어봤거든?
응.
맛있더라.
용돈이랑 케이크 그리고 이제 다시 갑니다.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조금 밀렸어, 케이크. 어떡해.
네.
감사합니다.
아니다.
자, 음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고, 아, 버려도 버릴 건 주세요.
아, 아니 괜찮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이거는 오빠랑 내랑 같이 준비한 거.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어. 우리 좀 재미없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다.
<laughs> 커팅식 사진. <laughs> 아, 내가 그 약간 저기 그거 한다고 그 빌드업 한다고. 아, 나 빵때미가 이러고 있는데 얘가 옆에서 니 무슨 되나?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바로 눈치채고 바로 보내줬다.
맞아, 맞아.
눈치 빠르더라.
나는 눈치 못 챘다.
<laughs>
지나오고 나니까 30년 딱 중간에 있네.
아니다.
눈 깜빡하니까 30년이지.
네컷 사진까지가 우리 코스거든. 우리 창동 가야 된다.
딸 산거 장사가 안 돼서 다 닫아버렸다.
있다. <laughs> 있다.
아빠 왜 이거를 백년인데.
아, 블로그에서 봤다.
한 번 더 그 어디고 위치를 보자.
보여줄까? 어떻게 아빠의 추억이.
아빠 옛날에는 여기가 뭐였어요? 신발 가게, 옷 가게, 술집.
오케이. 솔직히 한번 보자.
술집?
술집.
아, 지금은
아빠 내 술 물어 댕기던 데라.
아마 마산 1통이다. 마산 1통.
1통? 짱이라는 소리가. 어. 마산 1장. 여기, 여기.
어우, 추워.
됐다. 아, 근데 우리 내장. 이제 마지막.
사랑해요.
하나, 둘, 셋.